안녕하세요. 소올한의원 대표원장 박주홍입니다. 오늘은 80대의 뇌가 20대의 뇌보다 젊을 수 있다는 내용을 가지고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치매를 걱정해서 내원하는 환자들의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는 게 현실화된 요즘에 40대부터 치매를 예방해야 한다고 저는 자주 강조해서 말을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부터 각종 성인병과 합병증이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 인자들이 뇌를 공격하게 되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망증과 주의력 부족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낙관적 편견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쪽으로, 유리한 쪽으로 잘못 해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40대에 접어들면 누구나 규칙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데 이에 비하자면 뇌 건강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낙관적이기 때문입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 환자 10명 중 7명이 여성인 것을 참고하면 중년 여성은 특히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학계에서는 이 원인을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에서 찾고 있습니다. 갱년기 이전까지 활발히 분비하던 에스트로겐이 신경세포의 활동에 있어서 일종의 보호막 역할을 했던 것이라 추측됩니다. 미국 버지니아 대학교 연구팀 역시 뇌 노화가 시작되는 시점에 대해 오랜 기간 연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뇌가 가장 빛을 발하는 시기는 22세, 그리고 27세부터 본격적인 뇌의 노화가 시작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실 상당히 충격적이죠. 27세부터 노화가 시작된다, 본격적인 노화가 시작된다는 것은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충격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의 뇌는 37세부터 기억력 관련 테스트 점수가 하락하기 시작하고 42세에 이르러서는 기억력 외에 다른 인지기능 테스트 점수도 낮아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치매에 대해 덮어놓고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치매 단계로 들어가기 전에 뇌관리를 시작하면 얼마든지 정상 단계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이죠. 설령 치매 직전 단계까지 꽤 진행이 된 상태라고 해도 예방, 행동 수정 등으로 증상이 나아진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권위 있는 의학기관의 치매 연구가 여전히 뇌 자체의 규칙성, 약물이나 의학기술로 인한 치료에 집중된 현실이 안타까울 뿐이죠. 다행스럽게도 뇌세포는 한번 망가지면 다시 생성되지 않는다고 여겨지던 통념을 무너뜨린 연구 결과가 1999년에 발표된 이후 치매를 포함한 뇌과학 연구자들은 뇌신경세포는 특정 자극에 의해 증가한다는 가설에 무게를 두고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뇌세포의 재생이 기억 저장과 관련 깊은 해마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치매 연구에서 해마의 연구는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2013년에 요나스 프리센 박사 연구팀이 발표한 해마의 신경세포 나이가 전부 제각각이라는 의견에도 귀추를 주목할 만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뇌세포가 죽고 다시 생성되지 않는다는 의견, 노화의 한 과정으로 사고 및 인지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뒤집히자 기억 강화를 위한 현실적 대안을 찾으려는 다양한 연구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최근 이슈는 젊은이에게 뒤지지 않는 기억력을 가진 슈퍼에이저, 즉 슈퍼 노인이라는 것입니다. 뇌세포의 나이가 전부 다르다는 것은 후천적 관리에 의해 뇌의 연령을 얼마든지 젊게 유지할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2017년도에 미국 의학협회 저널을 통해 발표한 우수한 기억력과 보통의 기억력을 지닌 80대 이상 노인의 피질 위축률이 이를 입증할 좋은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1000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이들의 대뇌 피질을 살펴본 결과 인지, 사고, 언어 감각 등이 뛰어난 노인은 대뇌의 피질이 두꺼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뇌가 태생적으로 컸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단지 노화, 즉 대뇌 피질의 위축의 속도가 일반 노인보다 느렸을 뿐입니다. 이 퇴화의 속도를 늦추는 게 현재 제가 제안하는 뇌 운동과 생활습관 관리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이 죽을 때까지 살아남은 뇌세포는 90% 정도라고 합니다. 결국 제대로 다 사용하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셈이죠. 죽어서 사라지는 뇌세포는 어쩔 수 없지만 살아있는 뇌세포가 더 기능을 잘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 음식, 생활습관, 운동, 취미활동 등으로 뇌 기능을 최대한 높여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 나이가 들어도 뇌세포가 재생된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정상 범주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불가항력적인 선을 넘어간 상태라면 당연히 뇌세포는 사멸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라면 아직 돌이킬 시간이 충분한 사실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